이건 다른 건가? 아, 인벤에서 할인하는 거네. 이건 대신에 환불 안 되고 쿠폰 등록 맞아요. 이건 대신에 환불이 안 돼. 내가 알기로. 방탈출 시뮬레이터 뭐라 치면 되는데요. 뭐? 이게 뭐야? 게임 제목이 너네 엄마야? 너네 엄마가 왔어. 빨리 와서 엄마랑 즐겁게 놀아. 이게 뭐야? 평가 매우 긍정적. My mom is hot 하츠네 미쿠. 미친 개과 게임. 창작마당에 호두랑 클렉 칸나 같은 애니 캐릭터도 있어서 쓸만함. 8,800원에, 880원에 가성비 개지림. 데스크탑 메이트의 대악마 등장. 상호작용 여러가지 포즈, 무료 DLC까지 있으며 초거대 주주와 우리가 보고 싶은 건 다 보여준다. 1,100원이라는 가격이 아깝지 않다. 할인까지 더하면 단돈 880원. 요즘 컵라면 하나에 1,400원씩 하는 시대인데 컵라면 하나 사먹는 셈치고 사보도록 하자. 한 캔에 두 개만 해도 상당히 즐겁다. 다들 모니터 여자친구와 함께 새해 복 많이 받길 바라며. 창작마당도 있으니 어서 원하는 엄마를 골라보자. <laughs> 아, 이게 너무 폭력적이다. 원하는 엄마를 골라보자. <laughs> 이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아, 궁금하지 않아? 아, 이거 한번 사볼까요? 한번 보자. 아니, 나 이거 궁금해서 안 되겠어. 방송용 컨텐츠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나 휴대폰 어디 갔지? 자.
오케이.
뭐야, 나 안 샀는데? 누구예요? 누가 QR코드 결제했어? 아, 참나. 감사합니다. 뭐 880원이니까 고맙게 받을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뭐야? 이건가? 생겼어요. 이게 너네 엄마야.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옵니다. 아, 근데 가슴이 왜 이렇게 크냐? 아, 난 진짜 이거 이동도 되나? 오, 이동됩니다. 오, 너무 신기해. 오, 휠 하니까 커지고 막 작아지고 이래. 오, 와. 우와, 우와, 계속 커져. <gasps> 일단은 한 적당한 크기. 나 방송을 이제 방송용이니까. 자, 있다. 의상 바꾸기 있어요. 우클릭하니까 의상 바꿀 수 있어. 의상 1번, 2번, <gasps> 3번, 4번, 5번. 근데 이게 왜 엄마야? <laughs> 포즈. 1번 포즈, 2번 포즈, 3번 포즈, 4번 포즈, <laughs> 5번 포즈.
참나, 씨. 일단 옷은 좀 너무 남사스러우니까 이게 좋는. 아, 근데 가슴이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아니, 이렇게 큰 게 좋단 말이야? 아이씨. <laughs> 자, 워크샵은 뭐야? 아, 워크샵은, 캐릭터를 변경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 하츠네 미쿠. 되나? 아, 구독하면 바뀌나? 모델 불러오기. 오, 이제 좀 낫다. 이러니까 좀 덜 남사스럽네. 미쿠 말고 다른 것도 있나 좀 볼까요? 제가 아는 캐릭터가 별로 없어서. 아, 얘가 원신이잖아. 얘가 그 불 쓰는 애. 제로투. 오, 제로투 캐릭터도 있고요. 아, 이건 뭐야? 호기심이 나를 괴롭힌다. 으아! <laughs> 이거 빨리 좀 치울게요. 일단 기본 어머니를 일단 돌아보세요. 아우, 씨. 기본 어머니 보니까 갑자기 너무 예뻐 보이시고 가슴도 뭔가 적당해 보이잖아요. 자, 다른 것들도 볼게요. 이건 조금 무서운 건가? 오씨, 오우, 섬뜩해. 뭐 이런 게 있어. 좀 예쁜 거 없을까? 제로투 한번 불러볼까요? 제로투 유명하잖아요. 오, 오, 그럴싸해. 근데 바탕화면 여친 이런 느낌인 거죠. 포즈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10번. 이래서 보여줄 거 다 보여준다는 리뷰가 있었던 거구나. 또 뭐가 있을까? 와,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자꾸 호기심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포즈, 포즈, 포즈. 은근 고퀄리티예요. 뭐가 있냐고요? 전체 이용가? 아까 그게 전체 이용가였고, 성인용이 있거든요? 저 이거 눌러보기가 좀 두려운데. 성인용 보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혹시나. 와! 와! 아니, 이거를 왜 표현해 놓은 거야? 아, 미치겠네, 진짜. 오우, 야. 여기 너무 극단적인 거죠, 여러분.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성인용이지만 성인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진짜 알몸인지 몰랐어. 알몸이네? 진짜 벗은 걸 줄 몰랐어요. 벗겨놨을 줄 몰랐어요, 근데. 어씨. 자, 요것도 한번 저만 확인해볼게요. 괜찮으면 보여드리고 아니면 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FNF. <gasps> 이게 뭐야? 너무 너무 이상한 거야 이거. 징그럽다 이거는. 난 이 썸네일이랑 똑같을 줄 알았지. 아까 그게 얼마나 이상한 건지 묘사해달라고요? 그 유튜브 아시나? 3D 모델링으로 막 되게 불쾌한 춤 추면서 막 이렇게 오징어 게임이나 이런 것들 막 이거 살짝 이런 느낌이었어. 이분 아세요? 이거 이런 느낌이었어 아까. 이런 그래픽이 알몸이었어. 이거 궁금해서 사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거 보면은 조금 정신적으로 충격 올 수 있어. 이거 보지 마. 요거는 예쁘네요. 네, 그래, 이래야지. 얼마나 이쁩니까? 그래, 이 가슴도 너무 크면 안 돼. 그래, 이런 거를 즐겨야지. 그래. 이거 딱 봐도 알몸이죠. 그래서 제가 빼놓고 볼게요. <laughs> 이게 뭐야. 아니 털이, 아, 진짜 짜증나, 진짜로. 아, 진짜. 아. 성인에 있는 거는 다 하지 마세요. 와, 말도 안 된다. 와. 그러니까 이제 이 게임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작년 12월에 나왔더라고요. 12월 말에. 이제 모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좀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늘어나겠죠. 이 게임의 이제 핵심은 한 켠에 놔두고 이렇게 그냥 내 작업하는 거야. 내 작업하면 이제 얘가 마우스 포인트 따라오기도 하고 내가 할 거 하는데 또 얘가 또 재롱 부리기도 하니까 그거 보는 거지. 저는 이런 거 좀 필요 없고요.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모드 하시는 분들이 아직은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는 정말 고퀄리티의 좋은 것들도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일단 게임 이름은 너네 엄마인데 엄마 같은 건 하나도 없네요. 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너네 엄마였습니다. 뭐 경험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880원이니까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 너네 엄마 부담 없다가 아니고 정말 곤란하게 또 엄마한테 꼬리치는 거 아니야. 이런 나이 든 엄마가 뭐가 좋다고.